하나님의 말씀 함께 봉독하시겠습니다. 함께 나누신 하나님의 말씀 로마서 십일 장 십삼 절에서 이십사 절 말씀입니다. 생명의 샘가 백십팔 페이지 로마서 십일 장 십삼 절에서 이십사 절 말씀입니다. 화면 참조하시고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로 봉독하겠습니다. 내가 이방인인 너희에게 말하노라. 내가 이방인의 사도인 만큼 내 직분을 영광스럽게 여기노니 이는 혹 내 골육을 아무쪼록 시기하게 하여 그들 중에서 얼마를 구원하려 함이라. 그들을 버리는 것이 세상의 화목이 되거든 그 받아들이는 것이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는 것이 아니면 무엇이리요? 제사하는 처음 익은 곡식 가루가 거룩한즉 떡덩이도 그러하고 뿌리가 거룩한즉 가지도 그러하니라. 또한 가지 얼마가 꺾이었는데 돌 감람나무인 내가 그들 중에 접붙임이 되어 참 감람나무 뿌리의 진액을 함께 받은 자가 되었은즉 그 가지들을 향하여 자랑하지 말라. 자랑할지라도 내가 뿌리를 보존하는 것이 아니요 뿌리가 너를 보존하는 것이니라. 그러면 네 말이 가지들이 꺾인 것은 나로 접붙임을 받게 하려 함이라 하리니 옳도다. 그들은 믿지 아니함으로 꺾이고 너는 믿음으로 섰느니라. 높은 마음을 품지 말고 도리어 두려워하라. 하나님이 원 가지들도 아끼지 아니하셨은즉 너도 아끼지 아니하시리라. 그러므로 하나님의 인자하심과 준엄하심을 보라. 넘어지는 자들에게는 준엄하심이 있으니 너희가 만일 하나님의 인자하심에 머물러 있으면 그 인자가 너희에게 있으리라. 그렇지 아니하면 너도 찍히는 바 되리라. 그들도 믿지 아니하는데 머무르지 아니하면 접붙임을 받으리니 이는 그들을 접붙이실 능력이 하나님께 있음이라. 내가 원 돌 감람나무에서 찍힘을 받고 본성을 거슬러 좋은 감람나무에 접붙임을 받았으니 원 가지인 이 사람들이야 얼마나 더 자기 감람나무에 접붙임을 받으라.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신앙생활이 가장 위험해지는 순간이 언제일까요? 죄를 짓고 넘어질 때, 아니면 큰 유혹 앞에서 놓여질 때? 많은 경우가 우리의 신앙을 위협하고 어렵게 하겠지만 우리의 신앙이 가장 위험해지는 순간은요, 바로 주님이 주시는 은혜가 너무나도 익숙해졌을 때일 것입니다. 이렇게만 들으면 사실 이해가 잘 안 가죠. 왜요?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라는 것은 우리를 너무나도 행복하게 하니까요. 은혜로 하나님을 보게 하고 은혜로 우리가 그 쓰러진 자리에서 다시 일으키게 해주시, 해주잖아요. 그러나 여러분, 우리가 처음 교회에 나왔을 때를 한번 떠올려 보십시오. 말씀 한 구절 한 구절에 우리가 마음이 찔렸고요. 찬양 한 소절에도 눈물이 나지 않았습니까? 누구보다 더 민감하고 누구보다 빠르게 하나님의 마음을 캐치해냈을 때가 있었죠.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서 우리는 이렇게 말합니다. 아, 그 말씀 이미 다 아는 말씀이에요. 그 얘기 저번에 한번 하시지 않았습니까? 라면서 이미 지나간 이야기 취급을 하고, 심지어 하나님은 그렇게 말하지 않았습니다. 은혜는 이렇게 하면 안 이루어지더라고요. 라면서 내가 겪었던 경험과 지식 같은 것들이 정답인 것 마냥 이렇게 뭔가의 행동을 하지 않으면 하나님의 은혜는 우리에게 주어지지 않습니다라는 영적인 교만의 자리에 서게 된다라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은혜를 모르는 것이 문제가 아니라 은혜를 당연하게 여기기 시작한 것, 바로 그 지점이 우리에게 가장 위험한 자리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은 바로 그 자리를 향해 질문합니다. 사도 바울은 이방인의 구원을 이야기하면서 한 가지를 분명하게 경고하고 있는데요. 그러므로 하나님의 인자하심과 준엄하심을 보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요, 인자하심과 준엄하심 그 둘 중에 한쪽만 있으신 분이 아니십니다. 인자하심만 강조하면 방종이 되고요, 준엄하심만 강조하면 절망이 됩니다. 이 단순해 보이는 균형 가운데서 우리가 온전히 균형을 잡아내어서 영적으로 나태하고 교만해지는 것이 아니라 이 신앙의 생사를 가리, 가르는 분기점 앞에서 두 가지를 동시에 붙들고 주님께 나아가는 그런 시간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먼저 십삼 절을 보면요, 바울은 자신의 정체성을 분명하게 이야기합니다. 내가 이방인의 사도인 만큼 내 직분을 영광스럽게 여긴다. 그러니까 두 가지를 동시에 말하고 있는 겁니다. 직분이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주신 영광이다. 그러나 그 영광은 책임을 동반한다라는 것이죠. 성경을 보면요, 바울은 이방인의 사도라 불릴 만큼 이방인들을 위해 엄청난 쓰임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오늘날이야 이방인이라 해도 우리가 부, 뭔가 거부감이 없지 않아요? 없잖아요. 그런데 옛날부터 뼛속까지 유대인이었던 바울에게는요, 그리고 그 당시 사람들에게는 이방인들의 사도로 부르심을 받았다라는 것은요, 어쩌면 부끄럽고 어쩌면 거부하고 싶었던 일일지도 모릅니다. 마치 요나처럼요. 그런데 오늘 본문을 통해서 바울은 자신에게 주어진 이방인에게 복음을 전하는 사명을 부끄러워하지 않았음을 밝히고 있다는 겁니다. 심지어 이들이 구원받는 것을 보고 이스라엘 백성들도 자극이 되어서 복음을 받아들이기를 바랬습니다. 그러니까 바울은 자신이 이방인들만의 사도가 아님을 보여주면서 동시에 아직도 그 마음에 여전히 이스라엘이 있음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그 다음 구절을 다음 구절은 그걸 아주 잘 보여줍니다. 이는 혹 내 골육을 아무쪼록 시기하게 하여 그들 중에 그들 중에서 얼마를 구원하려 함이라.
여기서 시기하게 하다라는 것은요, 열등감을 자극하겠다라는 말이 아닙니다. 은혜의 현실을 보여주어서 그들의 마음을 흔들었으면 좋겠다라는 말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가 나오죠. 하나님은 한 사람의 구원을 다른 사람의 구원을 위한 통로로도 사용하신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은요, 이스라엘을 완전히 버리신 것이 아니었어요. 한시적으로 넘어지게 하셨을 뿐이죠. 그리고 그 넘어짐을 통해서 이방인들을 살리셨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멈추지 않고 이방인들의 그 회복을 보면서 다시 이스라엘 백성들은 더 큰 생명의 회복이 있을 것이라 말씀하셨어요. 바울은 이것을 이렇게 표현합니다. 그들의 넘어짐이 세상의 부요함이 되었다면 그들의 충만함이 얼마나 더 풍성하겠느냐. 하나님의 계획은요, 우리가 항상 기억, 기억해야 될 것이 항상 우리들의 회복을 향해 있다라는 겁니다. 지금은 꺾인 것처럼 보이지만 그 끝을 바라보면요, 생명이 가득한 거예요. 죽은 자 가운데서 우리가 살아나는 것이죠. 그리고 바울은 첫 열매와 뿌리의 비유를 듭니다. 처음 익은 곡식을 하나님께 드리면 나머지 곡식도 거룩하게 여김을 받는다. 구약시대의 어떤 규례로 첫 곡식을 하나님께 바치면 그 곡식이 거룩한 것 같이 나머, 나머지 곡식들도 들도 거룩한 것으로 인정받게 된다라는 것을 인용한 것이죠. 다시 말하자면 이스라엘은 하나님께 먼저 거룩하게 구별하신 뿌리인 겁니다. 현재는 이스라엘의 거룩함의 본질에 참여하지 못하고 있지만 이스라엘의 조상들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이라는 그 뿌리는 여전히 하나님의 약속 안에 있는 것 같이 그들도 결국에는 거룩하게 될 날이 올 것을 말하고 있는 것이죠. 중요한 것은요, 우리의 시선이 세상과 현재에 머무르면 안 된다라는 겁니다. 현재의 상태가 전부라고 생각하면 우리는 넘어질 수밖에 없어요. 하지만 우리의 뿌리 된 것이 어디에 연결되어 있는지를 생각하고 우리의 시선을 들어서 주님을 바라본다면 비록 지금 우리의 상황은, 우리의 현재는 어려움에 처해져 있고 넘어짐의 자리에 있을지라도 결국에 우리의 삶 가운데 이르시는 주님이 회복시켜 주실 것을 기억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바울은 이제 강력한 비유를 사용합니다. 돌 감람나무인 내가 본성을 거슬러 접붙임을 받아 참 감람나무의 진액을 함께 받은 자가 되었은즉. 여기서 참 감람나무는요, 하나님의 구속 역사를 말하는 것이고, 원가지는 이스라엘, 꺾인 가지는 불신앙한 유대인, 마지막으로 돌 감람나무는 이방인인 그리스도인일 겁니다. 다시 해석하자면 이방인인 우리가 본성에 어긋나지만 접붙임을 받는 그 구원의 은혜를 받아 하나님의 구속 역사를 받는 이들이 되었다라는 것이죠.
이 문장은요, 어쩌면 우리에게 은혜의 정점일지도 몰라요. 왜요? 자격 없는 자가 그 생명에 참여한 사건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그 다음이죠. 그러므로 가지들을 향하여 자랑하지 말라. 갑자기 뜬금없이 왜 자랑이 나옵니까? 우리가 접붙여지고 나면은 착각이 생기기 때문이에요. 때문입니다. 내가 노력해서 접붙임을 받았다. 내가 대단해서 나의 이 본성, 나의 이 한계를 거슬러서 접붙여졌다 라는 생각이 우리의 마음 가운데 올라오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어떤 일들이 벌어졌을까요? 이방인인 그리스도인들이 저 꺾여진 이스라엘을 향해서 손가락질을 하고 그들과 구별되려는 그런 모습들이 나타났기 때문에 바울은 이렇게 강력하게 경고하고 있는 겁니다. 이, 그래서 바울은 또 단호하게 이렇게 말을 하죠. 내가 뿌리를 보존하는 것이 아니라 뿌리가 너를 보존하는 것이다. 이 말은 이런 뜻이에요. 원래였던 가지도 믿지 않을 때 꺾으셨다면 접붙여진 우리 역시 믿음 위에 굳게 서지 않으면 언제든지 꺾여질 수 있다. 왜요? 뿌리가 가장 중요하기 때문이에요. 하지만 기억해야 될 것은 이는 위협이나 구원을 잃어버릴 수 있다라는 말이 아니라 접붙이실 능력이 오직 뿌리이신 하나님께 있기 때문에 자신의 의를 높이지 말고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라라는 바울의 엄중한 경고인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가 신앙을 붙들고 있는 상태가 아니라 신앙에 우리가 붙들려 있는 상태라고 말할 수 있는 것이죠. 이제 바울은 오늘 본문의 핵심 문장을 던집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인자하심과 준엄하심을 보라. 사실 이 인자하심과 준엄하심은요, 성격이 정반대예요. 인자하심은 믿음 안에 머무는 자에게 임하는 것으로 하나님의 사랑이 가득한 것을 표현하지만, 준엄하심은 어떻습니까? 불신앙 위에 임하는 것으로 재판장이신 하나님이 가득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요, 하나님은 감정적으로 행동하지 않으신다는 거예요. 감정적으로 이 두 가지를 왔다 갔다 하시면서 우리에게 어려움을 주시지 않는다는 것이죠. 그리고 중요한 말씀이 이어집니다. 그렇지 아니하면 너도 찍히는 바 되리라. 이 말씀은 구원의 상실을 위협하는 것이 아니라 은혜를 경시를, 은혜를 경시하는 태도에 대한 경고입니다. 은혜도 원칙이 있고 심판도 사랑 안에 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공의로우심에 의지해서 이 반대되는 두 가지 모두 바라보지 않으면 접붙여진 가지 또한 언제든지 찍혀져서 버려질 수 있다라는 다시 한 번 더 엄중한 경고를 하는 것이죠. 그리고 바울은 마지막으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하나님께는 다시 접붙이실 능력이 있으십니다.
이 말이 무엇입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구원의 주도권은 처음부터 끝까지 하나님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이 세상 것 바라보지 말고 내 힘, 내 생각, 내 의 의지하지 않고 오직 주님만을 의지하며 살아가야 된다는 겁니다. 언제나 낮아진 자리에서 언제나 하나님을 바라보고 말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이렇게 묻는 것과 같습니까? 묻는 것과 같습니다. 나는 은혜 위에 서 있는가? 아니면 은혜 위에 군림하고 있는가? 혹시 신앙을 내 힘으로 유지하려 애쓰고 있지는 않은가? 혹시 믿음을 자산처럼 여기며 교만해지지는 않았는가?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를 붙들고 계십니다. 그 인자하심으로 지금까지 여기, 지금까지 여기 이 자리에 오게 하셨습니다. 그러나 동시에 그 은혜를 가볍게 여기지 말라고 준엄하게 경고하고 계십니다. 신앙은요, 긴장을 놓는 순간 무너집니다. 그러나 그 긴장은 두려움이 아니라 겸손함, 낮아짐입니다. 내가 잘해서 여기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붙드셔서 여기 있다라는 고백. 그 고백 위에 서는 사람이 끝까지 믿음 안에 서는 사람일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인자하심과 준엄하심을 동시에 바라보며 오늘 그 은혜 위에 겸손히 서는 저 여러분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시간 함께 기도하기를 소망합니다. 시간 기도하실 때 하나님, 우리가 은혜 앞에서 나 자신의 힘과 능력을 드러내며 세상과 같이 살지 않게 하여 주시옵시고 어떤 어려움 가운데서도 우리를 회복시킬 주님만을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구원받을 자격조차 없는 내가 값없이 받은 이 구원을 하나님의 준엄하심과 인자하심에 의지하여 소중히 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날마다 교만한 자리에서 내려와 낮은 자리에서 겸손히 은혜 위에서는 우리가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셨으면 좋겠고요. 시간 가지고 나온 기도 제목들을 위해서, 질병으로 고통받아 함께하지 못한 우리 동역자들을 위해서, 그리고 담임 목사님의 살고 위해서 우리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이 시간에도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예배자리로 인도하심을 너무나도 감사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이 시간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주신 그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더욱더 귀하게 여기며 아버지 하나님 다시 한 번 더 기억하며 하나님 아버지 그 기도의 자리에 나아가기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주신 그 하나님의 은혜를 더욱더 하나님 아버지 귀하게 여기게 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 아버지 이 은혜가 너무나도 익숙해졌다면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정신 차리고 하나님 주님 앞에 다시 나아갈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주의 은혜를 하나님 아버지 언제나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귀하게 여기고 하나님 아버지 그 낮아짐의 자리에서 하나님 주님께로 나아갈 수 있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아버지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오늘 본문도 하나님 말로 정말 이 간구하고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 하나님 아버지 정말 값없이 받고 하나님 정말 한없이 받은 그 은혜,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너무나도 익숙하게 하나님 생각하고 나의 힘, 나의 능력, 하나님 나의 의로 하나님 정말 얻었다라는 하나님 그 생각에 하나님 우리가 빠져들지 않고 하나님 정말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 회복해진 것처럼 하나님 우리 또한 하나님 아버지 언제든지 하나님 아버지 주님 앞에서 하나님 아버지 높게 될 수 있다라는 것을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기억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아버지 하나님 그 중함하심은 하나님의 견고하심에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두려워 떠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 하나님 정말 그 인자하심과 중함하심을 동시에 가지고 계시며 하나님 아버지 그 인자하심과 중함하심으로 하나님 우리의 삶을 하나님 하나님 아버지 구원하시는 그 주님을 하나님 우리가 의지하면서 정말 나의 힘도 아니고 하나님 아버지 나의 모든 것들이 하나님 내려놓고 온전히 주님만을 바라보아서 아버지 하나님 주님의 그 놀라우신 사랑과 은혜를 하나님 아버지 매일매일 하나님 느낄 수 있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또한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 아버지 언제나 낮아짐의 자리로 갈 수 있는 하나님 그런 은혜와 하나님 낮아짐에 갈 수 있는 하나님의 그런 하나님의 믿음을 하나님 허락하여 주셔서 아버지 하나님 언제나 그 낮은 자리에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주님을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시고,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언제나 겸손히 하나님 정말 언제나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그 구원을 하나님 아버지 붙들어 주시는 그 주님이 하나님 계시다는 것을 하나님 우리가 기억하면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언제나 아버지 하나님 우리를 보면서 하나님 주시옵시고, 하나님 우리도 하나님 이 영향을 받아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가지 가 우리의 가지 가운데 하나님 정말 열매를 맺게 하여 주시옵시고, 그 열매들을 통하여서 하나님, 하나님 아버지 또한 하나님 정말 그 주님의 나라를 하나님 더욱더 하나님 아버지 널리 퍼뜨릴 수 있는 우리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